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궁녀 김하영입니다. 또 날 어디로 끌고 온 것이냐?
하영 씨 서프라이즈 하시면서 별명이 뭐였죠?
나? 서프라이즈 김태희?
아니, 프로 시집러잖아요.
<laughs> 아, 프로시집러죠. 그죠? 뭐야? 나 뭐? 나 <gasps> 시집 보내주게? 진짜로? 좋아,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 아, 안녕하세요.
Wow, welcome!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오늘 여기 남자 만나러 올 수 있다고 해가지고.
리얼리?
네.
Wow! 그럼 가셔야죠.
네.
<laughs> 그래도 일단 남자를 만나기 전에 하영님께서 먼저 체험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뭘 체험할 수 있나요?
이런 이제 저희 수현의 시스템이라든지 상담 매니저는 어떤 일을 하는지.
네네. 상담 매니저라니요?
상담 모르시고 오신 거예요? 우와, 정말 남성분 맞.
저는 아니 여기
제가 이제 오늘 일일 멘토로 이제 하영님을 도와드릴 매칭 매니저 김주희라고 하고요.
아, 네네. 아, 네.
이제 저희 대표님부터 뵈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네네.
그죠?
네.
응.
네, 들어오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laughs>
어머, 대표님 스타일이 정말 영하세요.
아이고, 무슨 말씀을.
<laughs> 수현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좀.
네. 왜 수현이냐?
네.
그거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제 이름자 돌림자가 숫자고, 제 아들이 이제 둘인데 그 현자 돌림이거든.
아, 예. 네.
이래서 이제 이걸 시작을 하게 됐고, 10월 26일 창업한 날짜예요.
아. 네네. <gasps> 오늘 진짜 영광스러운 날이네요.
네, 오늘이. 제가 이제 사업자 등록이 10월 26일로 돼 있어요.
네네. 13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가 매칭 매니저를 한번 체험해 볼 건데요.
아, 좋아요. 네. 네.
제가 누군가를 매칭을 한번 시킬 수 있을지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체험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이게 머리 쉰 거 봐요. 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에요.
그러니까요. 대표님의 노고가 이 하얀, 그리고 하얀 머리에서 딱 느껴지네요.
아, 노고가 아니고 이게 욕먹은 값이에요. 머리가. 네. 그래서 그 머리가 새지 않도록 오늘 좀 조심하세요.
네네, 오늘 머리가 새지 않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안녕.
오늘부터 저희 수현의 일일 매니저로 근무를 하시게 될 건데, 결혼정보업체는 개인정보를 좀 많이 다루잖아요.
아,
그 결격사유라든가 그다음에 경업금지 조항이 좀 있어요.
네.
제가 실례지만 혹시 최근 2년 이내에 금고형 이상의 실형을 받으셨거나 아니 집행유예를 받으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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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대마 편을 봤는데 예, 문제 없으신 거죠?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냄새만 맡아봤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희가 보안서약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했다라는 내용을 내가 그 회사에서 누구를 봤어 이렇게 말씀 나누면 큰일 나요.
네.
저희 근무를 하시는 과정에서 어떠한 연예인을 보셔도 연예인 봤다고 친구분들한테 자랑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네. 입을 가만히 냅둬야 되는 거네요.
예. <laughs> 모든 건 이 안에서만 예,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서류를 조금 작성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무 내용은 커플 매니저 적어주시면 되고요. 성함 사인.
자세히 읽어보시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게 문제더라고. <laughs> 안 읽고 뭐든지 써버리더라고.
<laughs>
아니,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만나기로 오신 여자분이 마음에 들어 하셔.
네. 네.
커플 매니저분이.
네.
전 솔직히 그 남자분보다 매니저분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우리 김하영님은 같이 연기하시는 연기자분들하고 뭐 멜로 연기를 하다가 갑자기
네. 사귄 적 있냐고요?
그렇게 뭐 <laughs>
있어요. 되게 많아요. 뭐가 되게 많아, 인간아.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저희가 그래서 사내 커플은 뭐 그런 건 없는데 회원 간의 저기는 일만 합시다라는 예, 그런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네. 제가 오늘 <laughs> 받아야 될 서류는 다 받았고요.
네네.
뭐 저희 원장님 모셔다 드릴 테니까 잠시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아, 네. 네.
네.
누나 남자 찾으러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뭐야?
그러면 오시면 누나도 한번 상담 받아봐요. 누나도 한번 자기 한번 그 어느 정도가 매칭되는지.
그럴까? 아, 그래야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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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객님 오셔서 상담하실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상담하고 매칭하고 같이 오늘 저 배우실 거예요.
네.
제가 좀 도와드릴 건데, 그래서 요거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네네.
기본적인 내용 한번 써주시고요.
네.
되거든요.
와, 근데 진짜 해야 될 게 되게 많네요.
네. 예, 굉장히 많으시고요.
이름,
네.
이거 요즘 만 나이로 안 하죠?
네?
만 나이.
<laughs>
이게 오전 오후 이것도 약간 사주 뭐 이런 것 때문에.
따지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세요.
하영 씨도 많이 따질 거예요.
샤머니즘입니다.
특히.
특기.
예.
술.
그러지 마. 진짜 나 시집 못 가. 아, 특기 뭐라고 해야 되지? 결혼.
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는 이거는 등본 주소고요.
네네.
실거주지는 다른 곳이거든요.
아, 네. 저희가 기본적인 위임장을 작성 받아가지고서 뭐 등본이라든가 졸업증명서도 다 저희 회사에서 서류 인증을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네. 네네.
특히 여기 나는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한다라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면 여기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네. 네네.
나는 뭐 키 큰 사람이 좋아요, 아니면 뭐 나이는 몇 살 차이, 이런 부분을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서 여기다 한번 체킹을 해봐 주세요.
네.
그래야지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찾아드리는 데 도움이 되죠.
아, 학력은 그냥 고졸 이상?
직업.
음,
직업을 딱히 상상해 본 적은 없는데 성격 그냥 긍정, 밝음.
음. 아, 직업은 생각해 보시지 않으셨어요?
연예인만 아니면 돼.
아, 그래요?
연예인 제일 많이 만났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무슨 연예인을 제일 많이 만나요?
<laughs> 저희 노블레스 수현은 그 전문직에 계시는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네.
의사라든가 변호사 같은 전문직은 선호하지 않으셔요?
아, 생각을 안 해봤어.
아, 이제부터 이제 저랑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분을 좋아하는지.
왜냐면은
남자면 된다?
실물이 훨씬 이쁘신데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찾아오시는 그 고객님들 많으세요?
생각보다 많이 있으시고요.
네. 네.
저희 회원 수만 해도 현재 13,000여 명이 넘으시거든요.
<gasps> 엄청 많으시다.
네.
이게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게 결혼정보 회사들이 이제 막 생겨나기 시작을 했었잖아요.
음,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거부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트렌드예요.
맞아요.
아무나 만나는 것보다.
그렇죠. 제대로 된 분을 만남을 하시는 게.
그죠?
결혼정보회사 하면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등급. 근데 등급이란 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전 1등급은 재벌 부모님의 막 약간 이런 거 생각했었거든요.
네.
드라마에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등급 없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제 소처럼 이렇게 원뿔, 투뿔 이렇게 등급을 나누면 되는 건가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만일에 근데 진짜 터무니없이 어떤 여자분이 아, 전 정말 남자분 부모님 재산이 막 이 정도는 됐으면 좋겠고 그러신 분들도 계신가요? 아, 그런가?
네, 계시죠.
예를 들어 본인은
많이 계시죠.
아, 내가 아, 내가 그런가?
자격을 갖추질 않았는데 뭐 남성분은 가업승계 뭐 1,000억대 자산을 원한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죠.
네. 네.
근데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상담하시는 분이 잘 설명을 해드리고 다른 쪽으로 유도를 해서 더 이제 현실적인 분을 만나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설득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거죠.
아, 맞아요.
근데 비현실적으로 이쁘면요?
정말 별의별 분들이 진짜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여기.
그러니까 인간의 삼라만상을 본다고 보시면 돼요. 땅 끝부터 저 하늘 끝까지 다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하루에도 막 혈압이 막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참았다가 막 터뜨렸다가
그래서 아까 대표님 그러셨어요. 내 머리가 하얗게 된 게 <laughs> 다 그것
다 그 이유다.
맞아요.
때문이다. 아니, 제가 이따가 있어요?
상담, 이게 상담 있으시니까는
어떡해. 나 어떡해. 고객님들한테 질문하지 말아야 되는 뭐 그런 질문 같은 게 있나요?
아니요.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 고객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다 여쭤보시고.
여쭤보는 게 좋나요? 네.
최고의 상담은 들어주는 거라 그러잖아요.
들어주는 거. 네네.
근데 어머 그랬구나 막 공감하면서 이러면 본인이 하고 싶지 않은 얘기도 꺼낸단 말이에요. 그게 상담의 묘미거든요.
네네네.
그걸 한번 끌어내 보세요.
아, 이따가 한번.
가능하겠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인상이 너무 얼굴 깨끗하세요.
더 깨끗하신걸요?
어머, 어머. 우리끼리 서로 시작부터. <laughs> 근데 어떻게 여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저는 지인 소개로.
아, 소개로?
네, 네, 네.
아, 너무 감사하신 분이네요. 혹시 좋아하시는 남성상이나 이런 이상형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전 좀 다정하고 친구 같은 사람이 좋아요.
네. 그럼 저희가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기에 앞서 가지고 이제 고객님의 이제 정보 같은 거를 한번 어떻게 이제 살아오셨는지 어디에 사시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쭈루룩 이렇게 한번 적어볼 수 있게 이렇게 나이서부터 이름 쭉 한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본관. 본관은 어떻게 적어야 될까요?
그거는 그냥 띄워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대학교를 이화여대 나오시고 대학원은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원, 네.
서울대. <gasps> 이 기타 의견에는 혹시 이런 분은 피하고 싶다.
네. 아, 저는 너무 잘생기신 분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머, 이 외모를 위주로 봐가지고 다른 걸 다 떨어뜨리는 분들도 있는데 <laughs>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첫 미팅 이제 만남 시에 저희 회사에서 모든 비용을 다 지불을 5성급 호텔에서 저희가 이제 모든 비용을 지불해서 만남을 주선을 하고요.
<laughs> 네. 어디를 가도 상관없나요? 아, 네. 네.
좋은 분 만나실 수 있게 저희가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며칠 정도 걸리나요?
저희가 바로 어떤 분과 매칭이 되는지 바로 확인을 해볼 건데요.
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찾아보고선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본관 뭐야?
본관이 뭐야?
본관?
경주정 씨는
뭐야지?
남자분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알았어. <laughs> 잠깐 종이 쪽지 하나만 줘봐. 내 전화번호 미리 적어놓게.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와, 너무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아, 너무 시작부터 너무 <laughs> 죄송해요. 여기 수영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르는 거야. <laughs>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 그런 원하시는 이상형이 있으세요?
이상형이요. 저는 좀 여성스러운 그런 사람을 좀 선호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고객님의 정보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야 되고 어떤 분을 또 이렇게 만나게 해드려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럼 빨리 적어보겠습니다.
한 2시간 하셔도 돼요.
이거 다 적는 건가요?
이렇게 기본적인 여기, 여기랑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 적으란 얘기죠.
네. 아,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머, 저희 아버지랑 이름이 똑같으세요. 이거 운명이야? 데스티니. <laughs> 배우자에 대한 희망사항, 뭐 이런 거, 선호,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좀 제가 리드할 수 있는 여자를 좋아해요. 저를 막 컨트롤하려고 하고 이렇게 잡으려는 여자보다는
집착하는 여자 싫어하고.
얼마나 저한테 헌신적이고 자녀를 잘 이렇게 양육할 수 있는가를 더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아, 또 이게 다르네. 연애 때는 약간 좀, 멋있다, 아, 섹시하다, 약간 이런 분을 만날 수도 있는데, 결혼은 또, 양띠네?
아니요? 네.
나도. <laughs>
혹시 위로는 몇 살까지?
저보다 한 살 연상까지는
여기서 아예 그냥 딱 커트해버리네. <laughs> 원하시는 그 여성분들은 이제 저희가 또 피해서 매칭을 해드릴게요.
솔직하게 막 다 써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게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매칭을 할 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찾아보기 때문에 원하는 뭐 그 성격, 온순.
성격, 온순. 남자 연예인은 안 좋아해야 돼요.
아, 괜찮다. 우리 고객님 되게 내 여자는 나만 봐야 되고 나만 사랑해야 되고 약간 이게 멋있다.
근데 좀 욕먹을지 않을까.
아니? 나 우리 여자들은 은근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왜냐면 여기선 진짜 솔직하게 써야지 원하시는 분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까지 좋고요. 혹시 재혼 <laughs> 경험 없으세요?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분 꼭 찾아가지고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준님이요.
몇 년생이세요?
91년생.
91년생.
이분 지금 에이전시에서 실장님으로 지금 계시다고 하시고.
뭐 모델 아니면 연기 뭐 좀.
어떤 업계, 업종이요.
업종이 안 여쭤봤나요?
면
아이쿠야, 안 여쭤봤다네요. 다시 전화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원하시는 이상형은
약간 기센 여자분은 별로 안 좋아하시고요. 남자 연예인을 좀 덕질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질투할 것 같다고.
아, 또 질투심도
네,
네,
많구나.
질투심도 좀 있으시고.
연상도 가능하시고 한 살 연상, 네, 7살 연상은 안 되시겠죠?
한 살 연상까지는 만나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가셨는데요?
<laughs>
<laughs> 아, 조님.
꽃미남 참.
나이가 맞아요?
털이 안 날 것 같이 생긴 남자가.
자, 그러면 매니저님이 받으셨던 회원분 두 분을 아까 우리 신규 회의를 했잖아요.
네네.
짜잔! 신기하죠? 이제 매니저님이 list up을 이제 이렇게 쫙 보고 이제 하영님께서 들어가셔서 한 분을 클릭을 해보는 거예요.
네.
매칭 확인을 딱 클릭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딱 나눠지죠. 님께서 원하셨던 부분이 나이, 이제 이런 것만 보시고 그 다음에 뭐 키나 체중 이런 거 다 체크가 되어 있으시니까. 근데 예를 들어 님이 원하는 조건에 여성분은 다 돼 있어.
네.
근데 여성분이 원하는 조건에는 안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억지로 만남을 진행시켜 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도 최적화되게 여성분도 원하는 조건에 맞았을 때 진행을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 체크 포인트에 보니까 여성분은 경제력이 좋은 사람을 원하셨네요.
아, 그죠. 맞아. 아,
그러면 다시 또 새로운 분을 또 올리셔야죠. 그럼 이제 이분을 딱 올리셨을 때 아까 뭐 통한 거 뭐가 있었어요?
그죠. 어, 동네가.
그게 지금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로 어필을 해드리고 만남을 진행을 해드리면 좋은데 여성분이 원하시는 분은 어때요?
네.
키도 175, 키도 잘 들어왔고 학력도 무관이래요.
비슷해. 네.
뭐 이렇게 해서 아, 이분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분을 저장을 하세요.
아, 저장.
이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네네.
여기다가 하영님 그 회원 이름을 쓰세요.
네. 네.
남자 이름이 누구라 그랬죠?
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하이파 하시고 네, 이분으로 이제 픽을 한 거예요.
네네.
이제 됐어요. 내 손에서 이제 한 커플이 탄생을 하는 거야. <laughs> 이 중요한 순간에 담당 매니저분이 아, 이분 만남 가능할까요?
나의 첫 커플이야.
하고 이제 쪽지를 들고 가요.
와.
이렇게 해서 이제 매칭이 이루어지면 네네 확정이 되면 확정 예정 문자를 한번 보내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관리를 하시면 되세요.
아, 이렇게, 네. 아, 네.
와우! 이제 정말 마지막이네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많이 힘드셨죠?
아닙니다. 아니, 진짜
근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재밌어요. 커플을 매치시켜준다는 게 이게 친구와 친구 뭐 소개시켜준 그게 아니라 정말 정교하게
그렇죠. 정말 치밀하게.
뭔가 진짜 이분들이 잘 되시면 정말 뿌듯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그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우리가 또 회원님이 또 좋은 분을 소개해주는 느낌이니까 기분 좋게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이거보다는 아, 회원님 안녕하세요 하고 좀 톤을 조금 높이시는 건 좋으시겠죠?
네네. 네, 좋습니다.
Tension up 하시고 들어가 볼게요.
텐션. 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났던 김하영 매니저입니다.
아, 네네.
아, 네. 아니, 오늘 회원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회원님이 어떤 이성상을 좋아하시는지 뭐 이것저것 오늘 회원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잖아요.
네,
네, 회원님 댁 인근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사시고요.
네.
심지어 회원님과 동갑이세요.
아,
와우! <laughs>
<laughs> 심지어 회원님께서 좀 관리하는 그래도 여성분이 좋다고 하셨는데 키도 163에 45kg 정도면은 아, 정말 완벽한 몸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오, 네, 괜찮아요.
지금 회원님 외모가 워낙에 꽃미남의 약간 그 깨끗한 이미지시잖아요.
<laughs>
그 상대편 회원님도 정말 청초하고 청순한 이미지에 정말 깨끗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사진으로만 봤어도 두 분의 매치가 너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의 만남을 한번 이렇게 주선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싶어가지고 회원님은 뭐 이번 주말이나 뭐 시간 어떠신가요?
저는 토요일이나 일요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딱 좋네요. 그럼 저희도 한번 그런 상대편 그 회원님께 한번 어느 날이 시간이 괜찮은지 한번 여쭤보고선 이렇게 회원님께 다시 한번 이렇게 연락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회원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렇게.
아, 회원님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쉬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스승님을 잘 만난 덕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원래는 인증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죠.
네네.
왜냐하면 회원님에 대한 인증이 완료가 돼야 되는 부분이 혼인관계, 가족관계, 등본 이런 모든 이제 본인의 신상에 대한 부분이 인증이 완료가 되셔야 한 분이 진행이 되시는데 지금 인증팀에서는 인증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신상이 완벽해야 들어가는 부분이지 스스로 신원보증이 안 된다라고 하면 저희 회원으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인증이 중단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저희는 다시 100% 돌려드리고 저희는 적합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아. 이게 조그만한 거짓이라도 딱 보여지면은
그거는 이제 인생의 반려자를 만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기준으로 한 3일에서 5일 정도는 인증기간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와, 아,
하영님 센스 진짜 저 회원님으로 영입해도 될까요? 좀 탐나기는 하는데 나이가 좀 걸리긴 하지만 경쟁력 있으세요.
저 이거 시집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잘 알려주시고 이 한 커플이 탄생하기까지는 정말 많은 분들의 이 노력이.
괜찮아요. 그럼요. 근데 좋은 체험하셨다니까 너무 다행이고요.
아,
이번에는 이제 하영님 소원을 위해서 한번 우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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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볼까요?
네네. 성원. 나 성원 간다.
<laughs> 오케이, go!
하나, 하세요.
아, 제가 할까요?
네네.
감사해요.
마지막인데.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